자, 오늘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하나 좀 배워갈까? 예수 닮기, 예닮기 시간으로 하늘문교회 홍한석 목사님과 함께 또 우리 구체적으로 우리의 성품을 또 변화시켜가고 배워가는 시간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네, 목사님 평안하셨고요.
예, 고맙습니다.
네. 아, 지난주 말씀 중에 크리스찬 내면의 변화, 즉 영성 개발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고 목표는 주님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 그렇게
네,
그러니까요.
말씀하셨거든요.
아, 그런데 그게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잖아요,
<laughs> 예.
안 됩니다.
목사님.
성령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네.
네,
그러니까
일이죠.
어려워요.
근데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목사님.
예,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닮아가는 나의 목표, 또 성령님의 일하심 뭐 이런 것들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건가요, 목사님?
예. 예, 계속 뭐 그 얘기를 반복하는 건데요. 사실 반복이 중요합니다.
네.
계속 생각해야 되거든요.
<laughs> 네.
반복.
계속. 제가 이 성품 문제를 또 이야기하고 관심 갖는 이유는 뭐 제가 성품이 좋아서가 아니고 정말 좋은 성품이 필요하다는 것을 늘 느끼기 때문입니다.
어.
목사로서 제가 뭐 설교도 잘하고 심방도 잘하고 어떤 뭐 행사도 잘하고 뭐 목회적인 스킬이 좋은 것도 필요하지만 내가 목사로서 좋은 성품의 목사가 좀 돼야겠다.
음.
그렇지 못한 제 자신을 보면서 늘 그게 고민이거든요. 겉으로는 아닌 것 같아도 이 속으로 늘 갈등하는 제 모습 속에서 아, 이게 참 살면서 <laughs> 중요한 일이 이거구나. <laughs> 내면의 변화. 갈라디아서
네.
아.
4장 19절 말씀처럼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것.
네.
그것이 뭐 내면의 변화, 성품이죠.
네.
네.
예수님의 성품을 이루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닮는 것이고 그것이 또 신앙인들의 영원한 표어 아니겠습니까?
음.
표어.
아, 네.
그렇죠.
예, 예수님 닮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니까.
예.
근데 우리 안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것.
음.
내면의 변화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추구하는 영성 개발은, 이 성품 개발은
네.
음.
어떤 행위를 통한 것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기독교 영성입니다.
아. 음.
무엇을 지켜서, 예를 들면 예배에 빠지지 않고 잘 나가서, 혹은 십일조 헌금 생활 잘해서, 뭐 금식이나 철야기도 빠지지
음. 음.
음.
않고 잘해서 우리 성품이 변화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이런 것을 잘 지켜서 외적으로 신실해 보이는 것과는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음. 네.
음.
내면의 변화라는 것은.
네.
제가 미국에서 한 3년 목회를 한 경험이 있는데요.
네.
미국의 이민자들은 대개 우리 한국인들을 다 장사를 하거든요.
네.
리커 가게나 세탁소나 뭐 이렇게 슈퍼마켓이나. 그런데 멕시칸 종업원들을 주로 많이 써요.
어.
음.
근데 멕시칸 종업원들이 불법 체류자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이게 불법 체류자들을 쓰면서 좀 돈을 아끼기 위해서.
네.
음.
그런데 제가 가끔 이렇게 대화하다가 심방을 가다 보면 교회에서는 참 잘하는데 예배 잘 드리고 헌금생활
음. 어.
어.
잘하고 기도생활 잘하는데 이 밖에서 그런 종업원들을 대할 때는 악덕 업주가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들의 신분의 약점을 이용해서 돈도
어.
네.
체불하고
아.
와우.
막 하대하고 욕하고 자기
네 네.
어.
종부리시하고.
예.
교회에서는 참 천사 같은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인데
음.
네.
네.
참 그런 모습을 볼 때 어떤 외적으로 교회 생활 열심히 해서, 물론 그게 중요한 것이지만
네. 음.
네.
네.
무슨 성경의 어떤 교회의 어떤 지침을 잘 지켜서 우리가 <laughs> 변화되는 건 아닙니다.
음. 네.
네.
그렇게 간다면 다시 율법주의로 돌아가기가 쉽습니다.
네.
쉬워지는군요.
아.
그것보다 더 깊은 차원이에요.
네.
외부의 어떤 힘이나 그래서 수동적인 과정이 아니라 이 내면의 변화를 이루시는 성령님,
음. 네. 네.
음.
그분을 인정하고 모시고 그분을 의지하고 성령님이 비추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일어나는 자연적인 순종의 결과,
네. 음. 네.
음.
음.
이것이 바로 성품의 변화입니다.
아, 자연적인 순종의 결과.
어.
예, 예,
그렇군요.
목사님, 영성개발 그러면 예수님을 닮아가기에 있어서 어떤 구체적인 변화의 행동이 먼저냐? 뭐 예를 들면 이제 말을 조심한다든지
예, 네,
그러니까요. 뭐
술, 담배를 멀리한다든지.
예,
네.
네. 뭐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있는데 아니면은 그것보다 먼저 행동의 변화보다는 마음이 먼저냐
마음이 먼저냐?
예.
이런.
이건 뭐 달걀이냐 계란이냐?
네, 그 고민이 있죠.
아니, 달걀이냐 병아리냐?
네, 달걀이면 닭이 먼저냐?
닭이
닭이 먼저냐 <laughs>
<laughs> 예.
네.
병아리가 먼저냐?
<laughs> 닭이 네.
계란이 먼저냐? 그런 차원의 질문이 아닙니다. 이거는 분명합니다.
아.
외적인 행동의 변화가 먼저가 아니라
네.
음,
마음의 변화가 먼저입니다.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실천의 문제가 아니에요. 성품의 변화는.
음, 음,
네.
그것이 아니라 반복하지만 그러면 우리가 계율주의나 외면주의로 돌아가는 우를 범합니다.
네.
어,
이 사도 바울이 사실은 치열하게 싸우며 강조한 것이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율법이냐 은혜냐, 행동의 변화냐 내면의 변화냐.
어, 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우리 삶의 일차적인 과오나 때로는 문제가, 그리고 그 책임이 우리의 행위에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 내면에 있습니까?
아.
반복하지만 행동의 출처는 마음입니다.
마음,
네.
마음이 먼저죠.
네.
생각이 먼저고 그 마음과 생각에 따른 행동이 나타나는 거죠.
네.
나의 삶에, 나의 행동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생각과 감정과 성향과 선택의
음.
음,
측면, 곧 내면 생활에서 내가 누구냐 하는 겁니다.
음,
음.
내 속에 나는 누구냐?
음.
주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서 변화된 사람이냐?
음,
그래서 성품, 예수님을 닮아가는 아름다운 성품을 이루어가는 사람이냐?
네.
내 속에 내가 누구냐?
음,
청취자 여러분, 사실 이 프로그램은요, 조금 이렇게 가볍게 들어서는 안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네,
조금 집중을 하셔야 될 거예요.
네.
생각해 봐야죠.
음.
네,
여러분은 과연 누굽니까?
음,
음.
이런 질문. 나는 누군가?
어.
외면적인 악을, 죄를 확실히 정복할 수 있는 것은 내면의 깊은 변화뿐입니다.
음,
이거 내가 실수했는데 왜 실수로 그런 건데 실수가 아닙니다.
네.
내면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내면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군요.
네.
나오는 거예요.
음.
이거 내가 실수로? 아닙니다. 실수가 아니라 내 내면이 그런 거죠.
딱 그대로 드러난 거군요.
예, 드러나는 거죠.
음.
실수라고 치부해버리면 내 내면의 깊은 성품의 변화를 추구하는 신앙생활, 그 도를 닦는, 말하자면 도를 추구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구도자거든요.
음. 음. 음.
Seekers 아닙니까? 우리가 구도자들인데 그것을 잃어버리기가 쉬워요.
네.
그냥 교회 와서 예배 잘 드리고 뭐 십일조 잘 내고 예를 들면 기도생활 잘하고 철에 안 빠지고 그러면 다라고 생각해요.
아. 어.
그것만으로는 절대로 내면의 변화를 완성할 수 없습니다.
네.
더 깊은 차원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음.
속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 삶에 그러면 늘 우리가 생각할 게 내면의 변화. 이걸 좀 우리가 염두에 둬야겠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그러면 내면의 깊은 변화를 그걸 놓치게 되면 외면에서 우리가 볼 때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런 성품 개발도 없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음.
그 겉에 보이는 어떤 것은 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네 속에 있는 것이 네 입으로 나오는 거라고.
아, 네.
음, 음,
예. 이 겉에 보이는 것을 우리가 어떤 성품 변화의 기준으로 삼는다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음.
네.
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이런 예를 들고 싶어요. 능력을 가진 것은 사랑 그 자체지, 사랑의 어떤 행위나 또 사랑하려는 소원이나 사랑해야지 하는 결심, 의지가 아닙니다.
네. 네.
좀 어려운 말일 텐데요. 잘 생각해 봐야 할 대목입니다. 이 드러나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주목해서 사랑을 하려고 하면 여러분 금방 실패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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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절망을 낳고 분노를 가져올 수 있어요.
네.
어찌 보면요, 나라는 사람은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나라는 존재 자체는 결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음. 네.
그리고 내가 또한 정말로 사랑할 만한 사람을 찾기도 어렵습니다.
네.
제가 목사로서요, 성도들을 볼 때, 또 성도들이 목회자를 볼 때 사랑할 만해서
네.
음.
음,
우리 목사님 아니면 제가 목사니까 우리 성도들, 우리 장로님은 야, 정말 사랑할 만해.
음,
그래서 사랑한다면요, 금방 실망하고 금방
네.
음,
미워합니다.
네.
음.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고 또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사랑할 만하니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이 사랑 자체가 능력입니다. 그러면 정말로 분노하고 절망합니다. 반대로 예수 믿는 우리는 결국 예수를 닮는 사람이라는 이 단순한 진리.
음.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예닮기 아닙니까?
네. 네.
네.
이 예수님의 영성으로의 개발, 예수님을 닮는 성품의 변화, 이것을 늘 염두에 두고 염두에 내 심령을 개발해 가시는 분인 성령님을 초청하고
네.
음.
성령님을 의지하고 아까도 앞에 타임에 어떤 목사님, 프로그램 하신 목사님 말씀하신 늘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기도하신다고.
네. <laughs> 네.
예, 성령님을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초청해야 됩니다.
음. 네.
날마다 해야 돼요.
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부어주셔야 되니까.
네.
그래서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는 거죠. 내 존재 깊은 곳에 내 안에 성전 삼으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면 주님의 그 사랑 자체가 그냥 내 안에 이식되는 겁니다.
음.
네.
이것을 좀 어려운 말로 impartation이라고 그래요. Impartation.
음.
네.
사랑 impartation.
네.
성령님의 일하심으로 신랑 되신 주님의 사랑이 내게 이식되면 여러분, 사랑을 많이 받는 신부가 또 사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사랑을 많이 받는 신랑이 밖에 나가서 또 사랑하며
네.
또 사랑할 수 있는 거죠.
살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사랑 많이 받고 자라는 아이들이 또 사랑할 줄 아는
네. 네. 네.
음.
거예요.
음.
그래서 참 부모님을 잃은 자녀들이 참 안타깝고 우리가 불쌍히 여겨야 되는 이유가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하고 자라기 때문 아니겠어요?
네.
음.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자라면 또 사랑하는 것을 배웁니다. 사랑받으면요, 사랑이 가능해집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는 일은 주님의 사랑을 날마다 공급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성경에도 있죠. 부어주시는 사랑, 부음받으시는 사랑,
음.
네.
넘치는 사랑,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같은 사랑. 성령님께서 순종하는 내게 오셔서 나의 심령을 사랑이라는 도구로 개발하시면 이제 나는 삶 속에서 져야 하는 짐이 늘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음.
이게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이 짐이 돼요.
막 해야
해야
일이고
되니까.
되니까.
아,
책임이고.
해야 되니까.
예.
네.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제가 목회하지 않으면요, 교인들을 사랑하는 것이 이게 어려운 짐이
네.
네.
됩니다.
네.
음.
사랑하지 못할 일도 많이 <laughs> 생겨요. 그럼 이를 막 악물고 부득부득 이를
음.
음.
갈아가면서 사랑해야지.
네.
물론 그 결심도 필요하지만 그렇게
네. <laughs>
<laughs> 이 악다물고.
살면요, 이빨 금방 부러집니다. 다 닳아 없어져요.
아, 예.
아내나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네.
내가 사랑해야지 이를 갈고 사랑한다면 참 금방 실패하고
네.
네.
또 지쳐버리죠.
음.
성령님이 부어주셔서 성령님이 주시는 그 사랑을 내가 받아서 사랑의 impartation으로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음.
자연스럽게.
네.
그러면 사랑하는 것이 짐이 아니라 더 많이 사랑하며 살면서도 더 많이 가벼워집니다.
음.
어.
더 많이 사랑하면서도 더 많이 기쁩니다.
네. 네.
아멘.
아.
그러면 우리의 성품은 자연스럽게 변화되는 것이죠.
아.
주님 닮는 것이죠.
음.
주님은 사랑이시니까요.
네.
네.
그러나 사랑으로의 변화가 외적인 행위에 달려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반드시 짐이 되고 만다.
음.
아멘.
오늘 저는 그 말씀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심령의 변화는 사랑하는 삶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예,
이런
네.
예, 예, 예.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사랑받고 사랑하며 사니까 늘 기쁘고 또 그렇게 또 사랑하니까 또 사랑의 외적인 표현이나 행동 이런 것들이 짐이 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의무가 되죠.
의미가 되지 않고.
네.
그러면 이제 성령님 안에서 성품이 개발되는 변화로 사랑을 이식받게 되고 신앙생활, 가정생활, 직장생활, 사람들과 어울릴 때도 이게 짐이 되지가 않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런 부담감이 있죠. 아, 내가 직장에서 예수 믿으니까 또 다 아는데
맞아요.
네.
좀 잘 해야 하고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인정받고 또 사랑해야지.
네.
그렇게 해서만 결심하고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근데 그게 참
근데 그건 한계가
안 돼.
<laughs> 네.
있어요.
이가 어금니가 아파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부러져, 다 부러져.
<laughs> 그리고 금방 지칩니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외적인 행위에 주목하기보다는 그저 내 내면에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체험하는데 집중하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음. 네. 네.
네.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께 간구하고 그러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사랑 impartation,
아멘.
네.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시는 거죠.
네.
아멘.
아멘.
네.
이식해 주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나도 모르게 사랑하며 살 수 있어요.
네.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laughs>
사랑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되는 거군요.
예.
저절로 되는 거죠.
어.
그게 핵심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절로 되는 겁니다.
네.
저절로 되지 않으면 결국은 실망하고
네.
네.
결국은 낙심합니다.
네.
이게 심령의 변화의 결과는 결국 순종의 결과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 또 그분은 사랑이 가득하신 나의 신랑 되시는 분이니까 나의 신랑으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는 것.
네. 어.
그래서 주님 사랑합니다. <laughs> 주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가정에 계신 청취자 여러분, 주님 사랑합니다. 이 오전 시간에 한 100번씩만 고백해 보시죠.
네. 고백해 보시고.
어떻겠습니까?
네.
네.
주님 정말 사랑합니다.
네.
처음에는요, 그냥 뭐 장난같이 시작하더라도요, 이게 정말로 주님
그냥 네.
맞아요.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다 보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막 가슴이 울컥하고
네.
눈물이 날 것
이제
눈물이 나고
같고,
올라오고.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그 순간 주님의 사랑이 부어지는 거예요.
네. 네.
아멘.
그러면 그 사랑을 충만히 내가 낮 동안 가지고 받고 있으면
네.
네.
저녁에 들어오는 그 인간의 얼굴이 이뻐
이뻐 보여.
<laughs> 이뻐.
보여요.
<laughs> 이쁘죠?
네, 이뻐 보여요.
<laughs>
그럼 나도 모르게 사랑할 수 있어요.
아멘.
네.
네.
사랑은 또 커지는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선순환 작용이 있고, 그래서 주님의 사랑과의 관계에서의 변화, 이것이 성품의 변화이고 그 관건은 성령님께 순종이다.
네.
네.
아멘. 네.
예, 그
아멘.
관건은 순종이군요.
말씀으로는
네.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예닮기 시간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시간, 우리 하늘문교회 홍한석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고맙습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